감사합니다. 이분들은 달은, 올달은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많이 본 말씀이지요. Well. We'll 어, 우리 렘런드들이 꼭가져가야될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문서입니다. It is a personal witness document. 오빌로야 내가 먼저 쓴 글에는 헤가졸 시작된 편지죠. t it s a letter that begins in my former book Theophilus. 자. 렘넌트 여기서 받아야 될 응답이 있습니다. There is an answer the remnants must receive here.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있을 때입니다. It's when our remnants are by themselves. 가장 중요합니다. 어, 이 강은 그 교회증인 문서입니다. 이 사도행전은 뭐냐? 교회증인 문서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우리 렘런터들이 교회 가서 반드시 잡아야 될 거. 교회 가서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메시지를 딱 정리해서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3강은 어, 사도행전은 무슨 책이냐 할때 전도적인 문서입니다. 그러면 우리 랩런더들은 세상에 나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Then what must our remnants do when they head out into the world? 사가는 사도행전은 먼고하니까 선교정인 문서요. Then lecture f o r what is the book of Acts? It is a mission's witness document. 자 그렇다면 우리 렘런트들이 외국에 나갔을 때입니다. If that is so, then what must our remnants do when they go overseas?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됩니다. This is how you can them. 그러면 다지요 사실은. Ways, 우리 렘몬트들이 혼자 있을 때 어떻게 되느냐? 혼자 있을 때 기도 응답 못 받는 사람은 뭔가가 다릅니다. 누군가를 찾아야 돼요. They need to look for someone. 그렇죠? Isn't that so? 뭔가를 찾아야 돼요. They need to look for something. 그런데 만족이 없습니다. But no satisfaction for that. 잠깐 있다가 없고, 잠깐 있다가 없고, 그래서 네, 그래서 계속 헤매야 됩니다. That's why they continue to wander. 작은 문제 아니죠? It's not a small problem then. 그런데 반대로 렘런 트나, 성공한 신앙인들은 전부 혼자 있을 때 승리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 r e m 들은이 부분을 먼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So remnants, you need to understand this point first. 자, 요 부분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제일로 설명하기 좋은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다윗입니다. 그 예, 서론에서 좀 다윗을 잠깐 봐야 되겠습니다. In 다윗은 쉽게 말하면 세 가지의 기도가 나옵니다. Put, David, 다윗이 이제 왕될 그를 알았잖아요. David, he he 그래서 이 보면 이날 이후로 그러 돼 있죠. So Bible, 그러면. 이날 이전께 중요하지요자 여러분이 지금부터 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니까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걸 가지고 기도를 시작해라. Now, like 그러면 됩니다. 아까 우리 랩런트는 에, 뮤지컬과 기도하는데 좋습니다. Then, the video, 다윗이 제일 좋아하는 찬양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David, 다윗이 제일 좋아하는 글 시를 가지고 찬양을 했어요. 다윗이 제일 좋아하는 기능 가지고 기도했어요. Most, 어, 어떤 사람은 등산 좋아하는 사람은 등산 계속 그 시간만 기도해도 됩니다. Like 또뭐 피아노 치는 사람은 그 시간만 다 기도해도 돼요. Piano, piano, 중요한 m e 다윗이 목동 e 로 있으면서 목장에서 기 o 깊이 기도 n g a 겁니다. 이날 이후로 그랬어 여러분 이두 번째 말은 조금 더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전문성 있는 깊은 기도도 들어가야 된다. 혼자 있을 때 전문성 있는 깊은 기도 할수 있으면. 여러분은 굉장한 세계를 보게 되죠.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크게 임했다. 오늘부터 <laughs> 시작하세요. 제일 좋아하는 걸 시작하세요. <laughs> 목사님, 나는 잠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지 말고, 눈 감고 기도하세요 자면서 네, 그래 하다 보면 반드시 이게 옵니다. As you are doing absolutely that day will come. 그럼 여러분 이제 오늘 여기 기도하고 있으면 여러분에게 탁 달란트가 보이겠죠. 너는 왕이 될 것이다. 뭐이네 아빠 성전을 지어라. Build a temple in the future. 나오겠죠. You'll find 그럼 그걸 가지고 전문성 있게 깊은 기도를 들어가는 자, 그다음에 이두 개가 함께 대지는 기도가 중요합니다. 요 때는 쉽게 말하면 성취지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이두 개가 이제 합쳐지면, 성시가 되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의 중요한 시간표가 와요. Is this time God's time comes? 이럴 때 골리앗을 만나게 돼요. It's this time he met 간단하지요 It's then. 이렇게 응답이 저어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혼자서 할수 있는 거예요. So 다윗보다 더큰 응답의 시간표가 왔지요? 그게 초대교회입니다. 여러분은 혼자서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계속 누리라. 그리스도란 말 알지요 이미. 여러분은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도를 누리라. 여러분은 혼자 있을 때 혼자서 누리는 성령 충만의 비밀을 누리라. 같이 있어도 혼자가 있고 혼자 있어도 같이 있는 게 있잖아요. 사도행전 1장1 4절에 전혀 기도의 힘쓰이라 예, 네, 선생님들은 같이 모이거든. 이미 다 아는 내용이니까. 이걸 실제 한 포럼에 해보세요. 어 여기 우리 지금 중지자들은 많이 계시는데요. 중지자들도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혼자 계실 때5분할수 있는 기도는 다른 사람과 함께. 열흘 금식하는것보다 낫습니다. 렘런트가 the be uh, 혼자 기도할 수 있으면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렘런트가 혼자 기도할 수 있으면 이때부터는 굉장한 파워가 나옵니다. 혼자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누가 안 알아줘도 괜찮습니다. 혼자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Own, right, no you. You own, 혼자 기도할 수 있으면 여러분에게 영적인 암인 상처가 고쳐집니다. 아주 아주 중요해요. It's very, very important. 어른들도 이게 안 되니까 와지어 돌아다닙니다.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 가 이거 했다 가 저거 했다가 돌아다니지. 어른들 갑자기 다락방이 최고다 했다가 다락방 떠났다가 맨앞그로 왔다가 담다. 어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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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 구원못 받은 증거인지도 모릅니다구원못 받으면 구원 누를 수가 없어요. Because if you have not received s a l v 2. Look c a r e 여러분, 이가에 대한 설명이 조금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하세요. 여러 분이, 교 회가 거든 무조건 다섯 가 지만 붙잡 아라. 교회 가기, 전에 조금 준비 해라. 1 분도, 안 걸립니다. 오늘 하나님 나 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God, give me grace today. 오늘 나에게 깨달음을 주옵소서. God, give me realization today. 오늘 나에게 어두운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 나에게 볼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필요하지그기도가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What's very important is this. 그리고, 결론 가져가야 돼요. And go with the 6, 6일 동안 기도할 수 있는 답을 가져가야 돼요. 렘 런터들은 교회 갔을 때이 사람 저 사람 말만 듣지 마세요. 여러분이 1번이 안 되니까 혼자 기도하는 게안 되니까 교회 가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고 사람의 음성을 들어요. Yourself, you God, 여러분, 교회 가서는 설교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교회 가서 강의 듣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다섯 가지. 여러분, 교회 가서 굉장히 말씀 통하여 힘을 얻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영육간의 모든 병든 것을 치유. 내일 하나님이 여시는 문을 봐야 돼요. 요걸 전도에다 초점 맞추면 제일 좋아요. This, 전도에다가요? 자 여러분이 주일날 볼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성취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여요. 하나님의 음성은 어떤 것이냐? 지금 이 시간에 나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입니다. 거기다고가요 right 그러고, 여러분 주일날 붙잡을 네 번째 겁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Well 주일날 붙잡을 네 번째 것이 뭐냐? 우리는 교회 가서 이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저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일합니다. 그 바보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볼 때는 반드시 축복의 현장이 보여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사람을 볼 때는 반드시 축복의 현장이 보여야 삼천 제자 일어나 중요하죠. 여러분들은 이제는 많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실 날마다 성전에서 날마다 집에서 이렇게 나오죠. 성취입니다. 꼭 붙잡아야 돼요. 여섯 동안의 누릴 메시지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틀림없어요. 이렇게 답을 따요지 답이 안 나와지면 누리지 못하지요. 자, 여기 여러분이 교회에서 받을 축복입니다. This is the blessing you must receive in church. 자, 3가입니다. Then, lecture three. 3가를 잘 보세요. 렘런트가 세상에 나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렘런트 세상에 나갔을 때는 성경 구절을 분명히 붙잡아야 돼요. 요한복음 16장 11절 요한복음 16절 1 1 고린도후서 4장 4절 여러분 이 지금 이걸 딱 알고 나가야 돼요. You need to go out knowing this. 절대 말할 필요 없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 44. 세상 임금 세상 신 세상 거짓말장의 아비 사단입니다. About Satan. 예. 불신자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 볼때 제대로 쳐다보면요. 굉장히 불쌍합니다. 먹고 살려고요. 막 발버둥 치면서 거짓말하고 다닙니다. So 이게 우리 랩넌도 여러분 눈에 보여야 돼요. 이게 안 보입니까? 아, 자기를 속이고 거짓말하고 다니잖아. 살려고. 아, 이, 이 불신자입니다. 그래, 여러분 이게 답을 딱 하셨습니다. So 전도자는 여러분은 밖에 나가서 적어도 몇 개를 봐야 됩니다. 자. 사도행전 3장입니다. 도 여러분이 봐야 될부분이니 사도행전 6장입니다. 나머지 성경이 지교입니다. 이거 보세요. 전부 여느 살고 있기 때문에요. 4등열 3단지기면 모든 사람이 사랑 사람 것처럼 보이지만 은 영적인 안전뱅이 돼 있어요. 실제로 안전뱅이보다 더 무서운 게 영적인 안전뱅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보여 돼요. 예를 들면 right 세상 보고 막 부럽다. 그게 벌써 진 거요. 예 어? 그냥 백화점 가는 여자들 안 갑니까? 누리고 다니세요. 그러가서 you know, 아, 부럽다. 징그러. Really 뭐가 부럽습니까? What are you 나는 옷을 보는 순간 뭘 느낀 자압니까 유행을 열해봤다가, 저래봤다가, 옛날 거또 나왔다가, 들갔다가 사람 놀리는 거지, 열했다, 저랬다. 그게 아줌마들 다 속아버리. 불쌍하다. The so 우리 비서들 압니다. 저는 옷사갖고요 이게 그냥 안 봅니다. 이게 내가 필요한 색깔이다. 얼마입니까? 바로 쭉가거나 물건 사러 가그 내가 바로 사 나오니까 자기가 날 부르더라고요. And so the clerk me back. 가니까 좀 깎아 주세요. 너무 많이 불르는가봐 자기가. 상관없습니다. 아, 이건 그래, 세상이 그렇게 그래 부럽습니까? Are you so of this world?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사생 6장을 보니까 이걸 아는 중작이 나니까 전 지역에 말씀운동이 나는데 제가 제일 볼 때. 제사장 물이돌아왔왔여 여기 눈이 번쩍 띄는 게 없습니까? 아무리 종교 생활을 한다고 몸부림 쳐도 거짓말 하는 거요? 안 되게 돼있 s 요그들에 t 이 복음 전 r i 좀담단 e 번만번어지면다 되죠. 나머지 a 장 부터 나오는 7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10장 45절까지 쫙 지게. 렘런트가 떠야 될세 번째는 세상 나갔을 때. The that the 아니 세상 사람 쳐다보고 막 비웃고 이렇게 교만해란 말이 아니요. look down on the people in this world, then we should ridicule them. 전부 이런 살고 있다니까. but they're all living like. 싹 크지 말해. they're all lying. 네 번째입니다. number four. 마지막으로 여러분 전 세계로 나갔을 때. lastly, you must head out to the whole world. 전 세계로 나갔을 때 여러분이 떼야 될 눈입니다. t h a eyes you must open to see as you go out to the whole world. 전 세계 사람들은 대부분 이몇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World, 대부분 민족 사상 가지고 있습니다. So 좋습니다. It's a good thing. 우리는 이것도 가져야 되지만 전 세계가 한 가족이음을 알아야 됩니다. 전 세계가 가보면요. 엄청나게 퍼지는 영적인 전염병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눈을 팍 쳐야 그래서 이번에 그 누굽니까? 뭐 레이디 가가인가 그 노래 보면 뭐 반대하는 이유가 하려집니다 영적 전염병 생깁니다. 저는 그못 봤는데, 막 가사 속에 막 기, 기독교 비난을 하고 막 그런 것도 있는가 봐요. 그럼 모습이 너무도 희한하니까 이게 다, 다 아이들에게 영향이 간다, 이거죠. The 어, 내릴 때도 그냥 내린데요. 그때마다 뭐 쓰고 안 내릴 때까지. 자, 오직은 그 사람만 문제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전 세계에 이렇게. It's 뭔가 민족 사상이 있는 것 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영적 전염병들이 막 번지고 있습니다. 렘 런터들이 중요한 이 세계를 보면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So is this world, there is you must 혹시 여러분이 당하는 환란 있다면 그거는 축복이다. Facing, 자, 여러분 그 이거 모르고 해외 나가면 큰일 나요. This, overseas, 저는 지금까지 사실은 해외 나가 있는 우리 한국 사람 보고요. 제대로 누리고 있는 사람 못 봤거든요. Now, overseas, 여러분 이 환란 통해서 축복이 예비되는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걸 보고 시험 들어 버렸지. 어, 해외 에 나왔으면 그만큼 담담해야 됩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환란 오거나 문제 오면 이걸 찾아내라니까요. 안 그러면 지금. 요셉처럼 되버리면 절대로 노예로 가면 안돼 그러면. 그래야 되잖아요. 어떤 경우도 요셉이 감옥에서 가면 안 돼요, 그러면. Right? 그러면. No 그렇죠. 그럼 성경 true. 새로 써야 돼. So 그것도 모르고 해외 나가는 사람 많아요. That, 그리고 여러분, 렘는데 그래 당해버리면 앞으로요. 계속 당하면 이런 100점 100패를 계속합니다. 절대 속지 마라. 이번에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선교 현장을 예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랩런트 선교사입니다. 다 예비되어 있어요. 사도 13장, 16장, 19장 같은 특히 보시면요, 다 예비되어 있잖아요. Action, 13, 16, and 19, all 특히 여기 보면 세 가지 나와 있습니다. 사도 13장 보니까. 성령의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했지요. 하나님이 예배용을 찾기 위해서. 크게 두 개입니다. 마게도냐. 그러면서 로마. 이세 가지를 잘 보세요. 분명히 하나님이 준비해놨어요. 성교는 뭐냐. 하나님이 준비해놓은 곳은 찾아가는 것이다. 그렇다면 성교만큼 중요한 게 없지요. 아주 중요한 일은 눈을 그렇게 떼야 됩니다. 언제 준비한 것이냐? When did he this? 영세전에. 이게 성교입니다. This 그래, 이런 눈만 렘눈 갖다 뜨면 됩니다. 네 가지 눈을 떠세요. So, 첫째 뭐냐? First of all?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이 엄청난 축복을 받아야 돼. 어른들 시험 등을 쳐다보지 마세요. 교회 가서는 이 힘만 얻어야 돼. 요 세상 사람들을 자세히 쳐다보면 굉장히 불쌍합니다. 그게 보여야 돼요. You 전 세계는 위기 속 영적 전염병이 번지고 있는데 그걸 모르면 큰일 나요. 네 가지 사전염 보는 눈. The eyes with which you the book of Acts. 그럼 응답 옵니다. 여러분에게. 렘런트들에게전세계런덴에게이 축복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이기게 해 주옵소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